인슐린 쓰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보통 어떠십니까?
굉장히 무서워하죠.
당신 이제 약으로 안 됩니다. 아, 내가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사가 좋아할까요? 의사도 싫어합니다. 의사 왜 싫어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케이닥터 내과 전문의 구대회입니다.
내과 전문의 유수현입니다.
흉부외과 전문의 김태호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당뇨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당뇨가 무엇이다, 치료는 어떻게 한다, 이런 것보다 저희가 조금 다른 시각으로 전공의 때 보는 당뇨, 당뇨를 치료하는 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좀 옛날 얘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솔직한 경험담, 편하게 얘기하는 자리를 좀 마련해 봤으니까요. 저희가 생각하는 당뇨란 무엇인가 먼저 간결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제가 생각하는 당뇨병은 동반자입니다.
동반자.
동반자.
아, 계속 같이 간다.
계속 같이 갈 수밖에 없는, 내가 배우자가 싫어도 갈라설 수 없는 그런 동반자 아닙니까?
누구나 있고. 음, 네네.
왜냐하면 한 번 <laughs>
갈아설 수 없는?
갈라설 수도 있죠.
저는 아닙니다.
아, 예.
<laughs> 당뇨라는 거는 한 번 진단받으면 평생 당뇨병이고, 당뇨가 완치됐다고 하는 의사는 없지 않습니까? 당뇨가 조절이 잘 된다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당뇨는 평생 함께 가야 할 동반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 여기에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동의를 하면서 첨언을 드리자면, 당뇨라는 건 사실 노화라고 저는 봅니다. 최근에는 이 비만도가 많이 높아지면서 그런 거에 의한 당뇨들이 많이 유발이 되는데, 사실 근본적인 이유는 노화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인슐린 분비 기능이 떨어지면서 췌장이 노화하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나 당뇨다 하면은 막 전당뇨 단계다 하면 환자분들이 어때요? 엄청 싫어하세요.
어우, 굉장히 걱정하죠?
예. 눈이 나빠서 안경 쓰듯이 당뇨도 그냥 어느 정도 기능이 좀 떨어져서 생기면 그냥 거기에 대해서 케어를 하면서 넘어간다, 이렇게 저는 받아들이고 또 설명을 드리고 있고, 실제로도 증상이 나타나고 당뇨라고 진단을 받는 게 보통은 췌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라고 합니다. 이 췌장 기능이라는 게 일 년에 일 퍼센트씩 자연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영 살 때부터 백 살까지 그냥 다 계속 줄어들기만 한다 이거죠. 그러는 와중에 누구는 기울기가 빨리 떨어져서 당뇨에 빨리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저희가 정해놓은 이제 선이죠. 이 선을 넘어가는 기능 저하가 있으면 당뇨다라고 저희가 학술적으로 정해놓는 건데, 그 선에 먼저 닿을 수도 있는 거고 늦게 닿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완전히 내가 죽기 전까지 안 닿을 수도 있는 거지만 그런 경우가 많지 않다. 그러니까 동반자도 맞고요, 계속 같이 가야 하는 것도 맞고요, 관리를 해야 되는 것도 맞고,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싫어하거나 진단받기 전에 막 환자들은 엄청 불안해하고 저 그런 거 있으면 안 돼요, 막 제가 당뇨라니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꼭 너무 그렇게 싫어만 하다 보면 케어 자체를 포기해 버리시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직시하고 정확하게 관리하자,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외과적인 입장에서 당뇨는 어떤 존재입니까?
단어로 표현하자면 무섭기도 하고 귀찮기도 한 친구 같은 느낌 아닐까.
음, 귀찮다. 어, 이건 또 새로운데 어떻게 귀찮죠?
네. 외과는 어찌 보면 그 분야에 파고들어 있는 기술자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내과 질환에 대해서 동반 질환이 여러 개가 겹치면 컨설팅을 하고 내과에서 괜찮다고 하면 수술을 진행하고 이런 게 이제 대학병원에서의 각 분야의 일이잖아요. 근데 당뇨가 섞이면 당뇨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질환들도 같이 있는 경우가 많고, 수술 전후로 관리하는 것도 까다롭고, 무섭고 귀찮다고 한 거는 귀찮은 부분에서는 수술 전후 관리가 더욱 귀찮아진다. 무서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수술하고 나서 수술이 급성기나 아급성기에 실패하는 경우에 가장 큰 경우 중에 하나가 당이 또 급성기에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수술하고 나서 상처 부위가 봉합이 안 된다든지.
뭐 가볍게는 피부 봉합부터 안쪽에 봉합해 놓은 것도 다 터지는 경우도 있고 다시 새로운 누공이나 루가 생기기도 하고요. 말초 혈액순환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온갖 수술의 실패와 감염에 기여하는 바가 커서 무섭고 귀찮은 친구다.
그 예전에 그러면은 뭐 심장 수술하고 폐 수술하고 막 이랬잖아요, 흉부외과에서.
네네.
그때 혹시 뭐 당뇨 환자로 있으면 엄청 막 싫었던 케이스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당뇨는 심혈관 질환의 가장 큰 위험인자 중에 하나니까 당뇨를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고, 중환자 의학과가 처음부터 있진 않았잖아요.
원래는 각 과에서 중환자를 각자 환자를 봤죠.
예, 각 과에서 중환자를 봤었는데 중환자 의학과라는 과가 새로 생겼잖아요.
네.
중환자 의학과에서 이제 꼭 얘기했던 것이 수술 후 급성기에 당 조절을 잘 안 하면 중환자 치료도 안 되고 스트레스 상황이기 때문에 당 조절도 더 안 되는데 그러면 수술 실패율도 더 올라가고,
당뇨가 심한데 어쩔 수 없이 응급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에 뭐 조직을 이렇게 자를 때 뭐 쉽게 찢어진다든지 혈관 쉽게 찢어진다든지 봉합이 잘 안 된다든지 수술 직접적인 영향도 미치나요?
그런 것보다는 단단 문합이라고 해서 꾸며놓으면 이제 혈류가 새로 끝에 이어지면서 말단 부위에 혈액순환이 되면서 이 새로운 재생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런 재생률이 확연히 떨어지게 돼서 식도 수술인 경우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수술하고 나서 중환자실에서 당 관리가 안 되면 삼 일이나 일주일 뒤에 이제 내시경으로 안에 문합 부위를 보면 상처가 회복이 잘 안 되고 벌어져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련원 받을 때 이제 삼성병원에서 수련을 받았는데요. 내과는 내분비 내과라는 분과를 또 다 돌지 않습니까? 그때 콜이 엄청나게 옵니다. 외과나 정형외과 혹은 흉부외과에서 당뇨 조절을 내분비내과에 맡기는 경우가 많지 않겠습니까? 당직 설 때 선생님 혈당이 이백입니다. 선생님 혈당이 삼백입니다. 이제 그런 콜 받으면 인슐린 용량 정해서 이제 오더를 내려주고 이랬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내분비내과도 돌고 뭐 소화기내과도 돌고 레지던트 과정에서 원래 다 돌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내분비내과 역할은 당뇨 조절인 경우가 많으니까 레지던트 할 때 다른 타과에서 맡겨놓은 당 조절을 해주는 거고, 전반적으로는 내분비내과가 좀 어땠나요?
전공의 과정을 등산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약간의 내리막 과정, 가파른 오르막을 <laughs> 몸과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이제 그런 과정이 <laughs>
그냥 쉽게 말씀해 주시죠. <laughs> 자꾸 뭐 이렇게 돌려서 말씀하시는. 아, 에, 한마디로 편한과, 네, 편한과, 소화기내과, 혈액종양내과, 심혈관내과, 심장내과, 감염내과, 호흡기내과 뭐 다 나름대로의 힘든 과정이 있는데 내분비내과가 조금 편해요.
심혈관.
<laughs> 집에도 갈 수 있죠. 보통은 집에 못 갔었는데 저희 때는. 그런데 제가 조금 힘든 게 있었습니다. 내분비내과.
아, 어떤 겁니까?
이거는 저희, 저희 고대병원이 그랬던 건데요. 강북 삼성병원에서 트레이닝 하셨고 우리 김태호 원장님은 강남 삼성병원에서 이제 트레이닝 했기 때문에 아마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고대에서 어떻게 했냐면 내분비내과 환자가 있으면 환자분들이 막 심하게 뭐가 있어서 온 게 아니라 당뇨 조절을 하기 위해서 온 경우가 많아요.
일원동 삼성. 네.
입원 환자 중에. 그러니까 입원 환자가 별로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편한 과라고 하는데 입원 환자가 별로 없는데 그 환자분이 입원해 있는 동안 할 게 없잖아요.
<laughs> 당주들밖에 사실상.
음.
그러다 보니까 뭘 자꾸 이렇게 다른 걸 보고 싶어 하세요. 아, 온 김에 뭐 이렇게 무릎도 한번 보고, 뭐 온 김에 어깨도 한번 보고, 이런 걸 이제 내분비내과에서 보통 처리를 해주거든요. 우리가 이제 consult라고 하죠. 우리 입원 환자를 다른 과에 보낼 때에는 진료를 볼 수 있게 해주려면 입원 중에는 외래 진료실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 과 교수님이 와서 봐야 되는 게 맞죠? 그렇게 하죠, 삼성도.
아, 네. 근데 그건 과에 따라 약간 다른데요.
아, 그렇게도 안 해요? <laughs> 어, 벌써 너무 편해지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닙니다.
어.
만약에 외래로 내리는 과가
외래로 내리는 과도 있죠.
아, 내리는 과도 있어요?
있죠. 네, 외래 진료 끝날
안과, 안과 이런데.
아, 어.
시간에, 왜냐하면 안과 같은 경우는 검안경
검사기가.
아, 그렇죠, 그렇죠.
장비가 외래에 있기 때문에 이비인후과 같은 경우도
근데 그 자체가 이 과정에서 어떤 과정이 있냐면, 음. 저희는 consult라고 해서 이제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이 환자가 이러이러하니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라고 쓰는 게 있는데, 써놓으면은 안 봐요, 아무도. 지금은 안 그러겠지만. 그래서 그 종이를 들고 찾아가야 됩니다. 교수님이 어디 계신가 이제 추노 <laughs> 사냥을 다니는 거죠. 그래서 어디 어디 계시, 수술방에 들어가 계시면 수술방까지 찾아가는 경우도 있고, 학회에 갔다 그러면 이제 이 consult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안 돼요. 환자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근데 삼성은 제가 듣기로 그때 아, 엄청 편했다. 써놓으면 다 봐준답니다.
아, 사실과 다릅니다.
어? 아니에요?
일 잘하는 전공의의 표본이 뭐냐, 문고리 권력이 누군지를 아는 겁니다. 저 교수님한테 진료를 볼 때 삼 년차 치프를 찾아가라. 저 교수님은 일 년차 주치의를 찾아가라. 그러니까 족보를 아는 전공의가 일을 잘하는 전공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마찬가지로 consult 용지를 들고 교수님을 찾아갑니다.
아, 찾아갔었나요?
근데 우리 구대 원장님처럼 막상 가서 기다리는 게 아니고 삼 년차 치프한테 연락을 드려서 어디에 계시냐 그러면 문고리 권력이 다 알려줍니다.
어, 아, 그러니까 그런 어떤 소스가 있다는 거죠.
노, 노하우 소스를 알고 있기 때문에 편할 수 있었다.
네, 노하우가 있다. 음. 어, 아, 근데 시스템적으로 써놓으면은 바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제재는 없었나 보죠? 강북 삼성도?
제가 트레이닝 할 때까지만 해도 없었습니다.
없었다.
네.
아, 그러면은 강북 삼성도 뭐 <laughs> 그렇네요. 강남 삼성은 좀 다를 것 같은데.
네, 강남 삼성은 달랐죠. 제가 그 시기에 있었을 때 저도 이제 거기서 교수를 하다 나왔지만 consult는 주로 이제 주니어 교수한테 보내고 주니어 교수는 그날 받은 consult를 다 해결하고 퇴근하는 식으로 돼 있, 예, 의사를 찾아갈 필요는 없었고요.
아, 그러니까 써놓은 거는 무조건 봐야 된다. 아, 강남 삼성과 강북 삼성이 이렇게 다르네요. <laughs> 근데 지금은 다 써놓으면 봐준다고 합니다.
근데 그 시스템 상으로 몇 시간 안에 안 보면 받았던 의사한테 페널티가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아, 그랬구나.
예.
저희 때는 안 그랬죠. 네, 저희 때는 굉장히 힘들었고, 그게 내분비내과의 주요 업무였기 때문에 아, 좀 그거 찾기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특히나 정형외과 교수님들 찾기 되게 힘들었고요.
제가 전공의 트레이닝은 강북 삼성병원에서 했고 펠로우 트레이닝을 또 삼성서울병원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가장 놀랬던 부분은 판독. 예를 들어서 환자분들이 씨티를 찍거나 엠알아이를 찍으면 진료를 본 의사한테 가서 결과가 어떠냐고 물어보지 않아요? 영상의학과 판독이 안 나왔다.
맞아. 그것도 푸시하러 가죠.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강북 삼성병원에 있을 때는 이제 그 판독을 직접 받으러 간다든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삼성서울병원에 가니 이거를 전부 consult paper, 컴퓨터로만 날리면 바로바로 판독을 해주더라고요.
음. 어, 빨리 해주세요. 독촉장.
<laughs> 아, 그렇게는 말할 수 없고 고진선처 부탁드립니다.
야, 어.
이렇게
그 안에서도 빨리 보려면 그날 오후에 뭐 환자 퇴원시키려고 찾아가는 경우가 있긴 한데 대부분은 하루 안 넘기고 다 하는 걸로 돼 있죠.
아, 하루 안 남기고 거의 다.
네.
그렇게 레지던트 때 이제 우리가 당뇨를 봤던 기억도 있고, 지금은야 뭐 당뇨를 굉장히 많이 보지만 그때 오히려 더 심각한 환자를 봤던 경험이 있지 않나요?
잊지 못하는 기억이 있죠.
내분비내과가 아무리 편하다지만. <laughs>
<laughs> 내분비내과 사실 응급 환자가 별로 없어요. 특히 내분비내과에서 중환자실에 가는 경우도 많이 없는 편인데, 제가 잊지 못하는 기억은 뉴스에 보면 배우 김수미 씨가 고혈당 쇼크로 사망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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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내분비내과에서 볼 수 있는 응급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당뇨 케토산증이라고 합니다. 몸 안에 혈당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병이거든요. 보통 혈당이 이백 넘어가면 높다고 얘기하는데 뭐 오백, 육백 이렇게까지 혈당은 올라가지만 우리 몸 속에서는 그 올라간 혈당을 사용을 못하는 단계, 그래서 몸 안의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고요. 산성으로 변하다 보니까 의식이 떨어지고 호흡이 가빠지고 그러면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당뇨 케토산증이거든요.
이렇게 장기적으로 우리 몸을 망치면서 합병증 생기고 당뇨 그 자체로 사람이 단기간 내에 사망하기도 합니다. 그런 환자를 또 예전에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네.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렇게 오시면
일단 응급으로 인슐린을 써서 혈당을 빨리 낮춰줘야 되고요. 산성으로 변한 혈액을 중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수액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액은 마셔서도 해결되지 않고 주사 치료로 맞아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을 맞죠?
네, 빨리 응급실로 가야죠.
예전에 없던, 저희 레지던트 때죠. 그때 없었던 당뇨약 중 하나가 뭐죠?
에스지엘티투 예, 억제제
저 에스지엘티 투 inhibitor. 그 약의 경우는 소변으로 당을 빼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에 쌓여있는 당을 빼주면서 당이 조절되는 기능이 있는데, 심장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고 신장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와서 지금 뭐 거의 게임 체인저처럼 많이 쓰이고 있는 약이고요. 저혈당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쓸 수 있고, 지금 아마 그거 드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설명을 꼭 그렇게 하게 돼 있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이제 처방할 때 소변으로 당을 빼주는 약입니다. 소변으로 당이 나오다 보니 요로계통에 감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설명하게 돼 있고, 쌓여있는 당이 빠져나오면서 체중이 좀 감량이 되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 또 위고비까지 나와서 요즘에 당 조절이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굉장히 유리해진 점은 꽤 있습니다.
에스지엘티투 그게 당뇨약으로 개발됐지만 이제 콩팥과 심장에서 거의 단독으로 쓰는 약으로 바뀌었고, 어, 예, 단독으로도 쓸 수 있고 수명 연장의 꿈을 이루는 약으로 많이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음, 단독으로도 쓸 수 있다. 음. 옛날과는 굉장히 또 차이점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하니까요.
네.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이 약 처방을 받게 되면 이렇게 막 위험하거나 그런 약부터 절대 쓰지 않습니다. 몸에 이렇게 좋은 효과, 소변으로 쌓여있는 당을 빼준대요. <laughs> 얼마나 좋은 효과고 얼마나 신기한 효과입니까, 그죠? 그런 것들도 많이 있고 개발이 돼 있으니까 와서 빨리 치료를 받는 게 먼저 중요하겠죠. 고혈당 그냥 놔두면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고요. 약으로 어쨌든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희가 인슐린이라는 걸 써야 되는데요. 인슐린은 개발된 지 백 년이 넘었고요. 처음에 개발하신 분이 특허를 포기할 정도로 인류에 유익한 성분이다 해서 생명을 정말 많이 살린 그런 성분입니다. 인슐린은 원래 우리 몸에서 분비가 자연히 나오는데 그게 부족하면서 당뇨가 생기고 고혈당으로 인한 사고라든지 다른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어서 부족한 인슐린을 직접 투여해주자. 이게 이제 인슐린이라는 주사로 나와 있는 건데요. 인슐린 쓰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보통 어떠십니까?
굉장히 무서워하죠. 인슐린만은 맞기 싫어한다.
좋아하고, 예.
네.
그것만은 제발.
<laughs> 네,
예.
<laughs> 당뇨 환자들에게 굉장히 공포심의 대상이기도 한데요. 당신 이제 약으로 안 됩니다 라는 그런 뉘앙스로 들리나 봐요. 이제 갈 때까지 갔구나. 저한테 항상 말씀하시는 게 어, 인슐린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하면은 아, 내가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실상 어떻습니까?
아, 인슐린 굉장히 좋죠. 왜냐면 인슐린이라는 거는 다른 약제랑 달리 우리 몸속에 꼭 필요한 성분을 똑같이 복제를 해서 그 성분 그대로 넣어주는 거잖아요. 생체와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의사들은 인슐린을 굉장히 선호를 하고, 주사로 용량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수술을 한다든지 혈당 조절이 빨리 필요한 경우 이럴 때는 인슐린을 의사들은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거 만약 먹는 약으로 나오면 끝이죠. 사실은 당뇨약 뭐 다른 거 먹을 필요 있습니까? 인슐린 먹으면 그만 이라는 식으로 갈 수도 있을 정도인데요. 물론 다른 원인, 비만이나 인슐린 내성이나 인슐린 저항성이죠. 이런 거에 의해서 쓰는 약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게 뭐 백 퍼센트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먹는 약으로 나온다면 인슐린은 굉장히 환자들이 쉽게 접할 겁니다. 근데 주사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싫어하고 아, 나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저도 알아요. 인슐린을 권해야 되는 상황에서 아, 이분이 굉장히 싫어할 거라는 거 뻔히 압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계속 그 얘기를 천천히 해둡니다. 당신 인슐린 조만간 써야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약이니까요. 알고 계세요. 근데 처음에는 아, 약으로 일단 약으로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안 되는 날이 분명히 와요. 그러면은 인슐린을 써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 환자가 싫어해요. 근데 의사가 좋아할까요? 의사도 싫어합니다. 의사 왜 싫어하십니까?
인슐린은 교육 시간이 깁니다.
그렇죠. 시간이 <laughs> 엄청나게 많이 걸립니다.
인슐린은 시간이 깁니다. 네, 용량을 어떻게 맞으셔야 된다, 어느 부위에 맞아라, 소독을 잘 하셔라, 이런 이제 교육 시간이 상당히 길고, 조금 연세가 있는 경우에 다루기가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인슐린 너무 많이 들어간다든지 오히려 잘못 맞고 계시다든지 이런 합병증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가 많이 필요합니다.
음. 그렇죠. 공을 많이 들여야죠. 근데 거기 인슐린 그거 교육해주면 돈 더 받습니까?
아우, 받는 게 없죠.
없죠. <laughs> 환자분 싫어하시지만요, 권하는 의사들도 시간 많이 들고요, 환자 공 많이 들여야 되고요, 이 얘기하면 환자분들 도망갑니다. 약으로 할 거야 이렇게 해서 다른 병원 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의사들도 인슐린 얘기하는 거 굉장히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제약회사는 좋아할까요? 인슐린 팔았으니까 좋겠다 생각하시죠? 제약회사 입장에서도 보시면요, 인슐린 파는 돈보다 약을 팔아서 남는 돈이 훨씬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은 많이 팔면 팔수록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약입니다. 혹은 약국에서 좋아할까요?
약국도 이 냉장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관리에 있어서 상당히 까다롭죠.
그렇죠. 부피도 있고 관리도 잘해야죠. 거기다가 인슐린을 비싸게 들여와서 비싸게 파는 건데 거기에 마진이 붙을까요? 거의 없습니다. 다른 약보다 마진이 오히려 더 낮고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에 불편함만 있을 뿐이고 자기한테 이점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들과 약사들이 이렇게 인슐린을 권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환자분들한테 이 인슐린을 해서 뭐 우리가 얻는 이득이 있을 거야? 전혀 없습니다. 이걸 권할 때는 정말 필요하니까 권하는 거기 때문에 잘 맞아서 몸을 정상 궤도에 올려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논문도 있었습니다. 초기 당뇨 환자에서 조기 인슐린 요법을 행했을 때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를 하고 나서 당뇨약을 쓰지 않게 되는 경우도 더러 있었다라는 그런 논문도 있었기 때문에요. 조기에 필요한 것을 적기에 주입해주고 공급해주는 것, 이게 바로 인슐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한 가지 옵션으로 꼭 생각을 좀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물론 요즘에 위고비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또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위고비도 굉장히 좋은 약이 맞아요. 근데 비싸죠. 이건 제약회사에서 굉장히 이득이 많이 되는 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유명해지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인슐린이 경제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누가 이득을 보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위고비는 보험이 안 되는데 보험이 되는 트루리시티가 있죠.
그렇죠. 뭐 트루리시티라는 이제 인슐린 아닌데 위고비와 같은 성분인데 주 일 회 맞고 비슷한 성분이었죠. 근데 그건 이제 식욕 억제나 뭐 이런 성분은 좀 아니기 때문에 비비비라는 blood brain barrier, 즉 혈액에서부터 뇌로 침투를 해서 뇌에 작용해서 식욕 감퇴를 일으키는 그런 효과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트루리시티는 비만약으로는 쓰진 않고요. 근데 위고비는 식욕 억제까지 일으키니까 굉장히 요즘에는 큰 붐이 일고 있는 것도 맞고 좋은 약인 것도 굉장히 맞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인슐린 꼭 필요하신 분은 맞으셔야 됩니다. 그거 권하는 의사는요, 나쁜 의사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의사죠. 얻는 것도 없는데 길게 시간을 들여서 그 환자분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슐린을 처음 쓸 때 살이 찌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아요. 살이 찌죠.
왜냐하면 인슐린이라는 약은 혈액 속에 있는 혈당을 세포 속으로 넣어주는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세포라는 게 지방세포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혈액 속에 있는 혈당이 몸속에 있는 세포, 지방세포로 이동하면서 살이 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인슐린을 쓰게 되는 경우에 운동과 식이요법으로 살이 찌지 않게 예, 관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같이 하시는 게 좋죠. 그런 질문도 많이 받는데요. 인슐린을 쓰면 그러면 약은 안 먹는 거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약 중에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슐린을 쓰면서 그런 약들을 같이 쓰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좀 낮아지면서 인슐린 요구량, 필요량이죠. 얼마의 인슐린을 맞았을 때 내 혈당이 조절되는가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적은 인슐린으로도 당 조절을 할 수 있게 됨으로써 지방이 조금 찐다든지 이런 걱정을 조금 덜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도 같이 드시면서 인슐린을 맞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인슐린을 시작해야 되는 시점이 뭐 교과서적으로 나와 있지만 당뇨약을 삼 제까지 보험이 되잖아요. 삼 제까지 썼는데 당화혈색소가 얼마까지 조절이 안 되면 인슐린으로 간다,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은데 두 원장님은 어떻게 되시나요?
방금 김 원장님 말씀하신 그 당화 혈색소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면, 당화 혈색소는 삼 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이죠. 그래서 정상 기준은 오 점 육 퍼센트 미만을 이제 정상 기준으로 잡고 육 점 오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당뇨로 진단을 하지 않습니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되는 숫자를 보면 의사들은 좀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혈당 조절이 안 된다. 구 퍼센트, 십 퍼센트가 되면 매우 높은 수치거든요. 그런 혈당 수치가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매우 높을 때 인슐린을 쓰는 그런 적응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제를 마음껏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 신장 기능이 안 좋다든지 심장 기능이 안 좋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인슐린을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약으로 잘 안 될 때, 그 안 되는 걸 환자분이 모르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어, 저는 원래 팔 점 오였는데요 이러면서 별 변화가 없으시니까, 당뇨라는 게 원래 증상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쭉 이렇게 지내시는 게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대학병원 같은 데 이제 다니시다가 이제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학병원에서 보통 이제 육 개월 처방을 막 환자가 원해서, 아, 저 이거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한 번 가면 한 시간 하루 종일 다 걸리니까 그냥 육 개월치 주세요.
해서 대학병원에서 막 육 개월치 약을 받아다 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당화혈색소가 어느새 올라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럼 모르는 그 상태에서 증상도 없고 하니까 이게 괜찮은가 보다 생각하고 그냥 지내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약으로 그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인슐린을 빨리 고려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환자분이 만약에 그걸 알고 계시다면 그냥 동네 아무 데서나 가서도 어, 저 인슐린 맞아야 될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그러신 분 보셨나요 혹시?
<laughs> 거의 못 봤죠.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단지 혹시 여기는 더 잘하지 않나요? 약으로 더 안 될까요? 하고 오시는 분들은 많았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을 설득해서 인슐린을 맞추는 게 예전엔 정말 많은 일이었고, 근데 요즘에는 사실 무기가 좀 많아진 건 사실이에요. 뭐 약도 더 개발이 됐고, 그리고 사실 삼 제까지 보험이 되는데 요즘에 학회에서는 사 제, 오 제까지 쓰는 거를 많이 임상 데이터가 쌓이고 있어서 약으로 최대한 해보는데요. 최대한 해봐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인슐린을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췌장 기능 자체가 떨어진 거는 인슐린 분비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그때는 보충을 해주는 게 가장 생리적으로 좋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유 원장님은 환자들이 더 잘 치료를 받게 하는 뭐 그런 노하우나 이런 게 있을까요? 아니면 환자들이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있다든지 어떤 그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환자분들한테는 혈당 측정을 잘 하시라고 권장을 드리는 편이고요. 혈당 중에서도 공복 혈당은 많이 재시는데 식후 혈당을 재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밥 숟가락 뜨기 시작하고 두 시간 뒤에 혈당을 재보시면 내가 먹은 음식에 따라서 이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더군다나 요즘에는 연속 혈당기라고 해서 팔뚝에다가 붙여놓으면 핸드폰으로 한 보름 정도 이게 실시간으로 혈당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잠자는 동안의 혈당이 어떤지, 내가 운동하는 동안의 혈당이 어떤지, 또 음식에 따라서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 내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직접적인 피드백이 되기 때문에 혈당 측정을 꼭 권장드립니다.
생활습관 교정에 도움이 된다.
저기 혹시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보험이 되나요?
보험되는 경우는 이제 일형 당뇨병, 그래서 이형 당뇨병인 같은 경우는 연속 혈당기가 보험이 되진 않아요.
어.
요즘에 인터넷으로 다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 인터넷에서 편하게 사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환자분들이 더 약을 잘 먹게 하는 그런 노하우라든지, 환자분들이 약을 먹음으로써 정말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있다는 걸 확실히 이렇게 주지를 시켜야 이제 잘 드시잖아요.
맞습니다.
뭐 그런 노하우가 좀 있을까요?
저의 이제 진료 경험으로는 환자분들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환자의 생각을 내가 의사로서 바꾸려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 저는 오실 때마다 같은 설명을, 도움이 되는 설명을 계속 드립니다. 의사로서 지치지 않고 환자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설명을 계속 드리다 보면 이 사람이 차츰차츰 조금씩 변해요. 음식도 좀 가릴 수가 있고 안 하던 운동도 조금씩 조금씩 하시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당뇨는 동반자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환자와 병도 동반을 하지만 의사와 환자도 동반합니다. 동반자로서 이 사람의 당뇨를 내가 끝까지 책임지겠다. 그게 저의 노하우입니다.
음, 별거 없네요.
<laughs> 네.
<laughs> 계속 말한다. <laughs>
기다립니다. 계속 말합니다.
어, 기다립니다.
<laughs>
끈기를 가지고 네, 일관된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드린다.
이런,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 어떤 방망이 깎는 노인 이런 느낌이죠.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굉장히 공을 들여야 된다.
네, 이거죠. 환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자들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일단 한번 뛰어보자, 일단 한번 자전거를 타보자, 무조건 시작이 반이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무조건 일단 시작하고 보는 거죠. 그럼 내가 아프면 그때 가서 이걸 어떻게 할까, 또 어떻게 바꿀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생각이 진행이 되려면 먼저 해봐야 되는 거죠. 약을 드셔봐야 되고 혈당을 재봐야 되고 운동을 해봐야 되고, 그런 말씀이십니다. 자, 여기까지 그래서 당뇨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쟁점이 될 만한 사안도 있었고 뭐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될 만한 사안도 있었는데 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더 좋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케이닥터 구대회였습니다.
유수현이었습니다.
김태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